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6월 29일 수요일입니다. 비트코인 20,300달러 마이너스 2.7%, 이더리움 1,100달러 마이너스 3.4%, 리플, 에이다, 솔라나, 도지, 아발란체, USDC, 스테이블 코인까지 전체 코인들 마이너스고요. 비트코인부터 알트코인까지 찐반등 나오기 전에 고래들 추가로 매도를 하면서 살짝 눌려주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코인시장 하락은 비트코인 고래들 매도세도 존재는 했지만 무엇보다 중국이 해외 입국자 상대로 코로나 격리 기간을 점차 줄여나갈 것이다. 중국 정부 공식 발표를 하면서 코인이나 주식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기존에 중국 입국 위해서는 3주간 격리를 했었는데 이번 발표로 인해서 격리 기간이 확 줄었다 이야기 나왔고요. 중국이 코로나 끝나고 슬슬 해외여행이나 대외 입국 개방을 한다는 의미가 될 듯합니다. 당장에 중국 여행 비자 발급은 안 되지만 점차 해소될 가능성이 존재를 하고요. 때문에 미국, 중국, 동남아 중국인들 여행 자주 가는 지역으로 중국인들 출국 늘어나고 국제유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코인이나 주식 하락을 한 거죠. 중국 격리기간 감소 발표로 인해서 국제유가 보시면 다시 112달러로 상승을 했고요. 대부분 미국 주식 섹터 하락은 했지만 석유 섹터는 국제유가와 함께 다시 초록불 들어왔습니다. 이에 반해서 최근 잘 상승하고 있던 애플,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전체 빅테크나 코인은 하락을 했습니다. 무엇보다 애플, 테슬라, 미국 주식은 아직까지 7월 2분기 어닝이 남아있기 때문에 재차 반등이 오기 쉽다 볼 수 있고요. 대신에 이번 코인 주식 하락은 우리 중경투 초VIP 멤버십 가족들은 이미 다 알고 있던 사실이죠. 17시간 전 하루 전 오전에 미리 고래들 매도량 증가하고 있다. 0.66배다. 고래들 비트코인 팔고 있다고 초VIP 공지 드렸고요. 중경투 공지 빠르게 받고 코인 저점 매수 기다리거나 비트코인 숏포지션으로 수익 보시고 매우 편안하다 볼 수가 있고요. 중국 코로나 격리 기간 감소 뉴스 나오기 전에 하루 전 고래들은 비트코인 20,700달러 평단에서 대량 매도를 했습니다. 최근 고래들 매도하는 여기 비율만 보면 초록색 라인 위로 매도가 살벌하다 볼 수 있고요. 비트코인 3만 달러 이상 5월 폭락 전에 고래들 매도 보시면 고점에서만 띄엄띄엄 매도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4월 비트코인 43,000달러 구간 인플레이션율 미국 높게 나오고 고래들 매도량이 급격히 증가를 했고요. 이렇게 차트상으로 초록색 라인 위로 움직임이 크면 고래들 집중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될 듯 합니다. 고래들 매도가 어떤 고래들이 매도하고 있냐에 따라서 비트코인 단기 하락 방향성도 크게 달라지는데, 하루 전 비트코인 매도한 고래들 움직임 보면 비트코인 1만 개 이상 보유한 거대 기관들이 비트코인 대량 매도하고 있다는 시그널을 여기 차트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색깔 중에서 맨 아래 자주색 구간이 1만 개 이상 고래인데 비트코인 1만 개 이상 보유한 기관들이 매도했다는 것은 결코 좋은 시그널은 아니다 볼 수 있습니다. 코인 자체의 펀더멘탈이 약해지는 거고, 지난달 5월에도 보면 1만 개 이상 보유한 고래들 매도량 높아지면서 비트코인 단기 하락했고 또 추가 폭락으로 이어졌고요. 그리고 이번 대량 매도한 고래들은 3년 이상 장기로 비트코인 보유했던 고래들이 아니고 1개월에서 3개월 홀딩했던 고래들로 코인 금융사, 셀시우스, 3AC, 바이벨 같은 코인 대출해주고 자산 운용하는 기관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17,500달러 하락 이후 단기 반등은 왔지만 여전히 하락 압박은 강하고 코인 폭락 가능성은 여전히 높기 때문에 비중을 조절한다 볼 수 있고요. 이 같은 시그널 하루 전에 이미 체크를 다 했고 중경투하고 멤버십 가족들은 주식이고 코인 모두 하락 올 것을 다 알고 있었고요. 때문에 최근같이 변동성 큰 장에서 혼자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반드시 중경투하고 함께 하시고요. 그리고 중경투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이야기 드렸습니다. 중경투 최근 영상 보시면 계속해서 에이다나 알트코인 수익권이시면 반드시 50%는 현금화 해 두셔라 이야기 드렸죠. 2018년 에이다처럼 풍선 바람 빠지듯이 쭉 하락 나올 가능성 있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멘탈을 잘 챙겨서 중경투하고 쭉 함께 하시면 됩니다. 일단 예상대로 하락은 왔는데 지금 비트코인 이동 평균선 보시면 5일선 위로 21선이 내려오고 있고요. 폭락 이후 5일선하고 21선 교차되는 잠깐의 골든 크로스 구간이 매우 중요하죠. 화살표 체크해둔 구간만 보시면 폭락 이후 횡보하고 다시 5일선하고 21선 이동평균선 이평선이 만나는 구간에서는 비트코인 단기 반등 났습니다. 작년 비트코인 69,000달러 신고점 찍고 하락 이후 42,000달러까지 쭉 빠졌다가 다시 크리스마스 랠리 미국 증시 3일간 안 열릴 때 비트코인 5만 달러 이상 반등이 왔었고요. 그때도 보면 5일선하고 내려온 21선이 만나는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올해 1월 20일 비트코인 32,000달러 대폭락 이후에도 5일선하고 21선 교차되는 구간에서 비트코인 강한 반등이 났고요. 이후에도 5일선, 21선 만나는 보너스 구간을 계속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번 하락으로 인해서 전량 매도보다는 저점에서 조금씩 모아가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날짜로 치면 7월 4일 미국 독립기념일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는데 이번 주 미국 증시 토요일장 끝나면 3일간 미국 증시 안 열리기 때문에 코인시장이 가장 좋아하는 단기 반등 구간이다 볼 수 있고요. 7월 4일부터 좀 더 길면 7월 5일, 6일 여기 구간까지 코인시장이 단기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지금 보유한 알트코인 중에서 7월 4일, 5일 여기 구간에서 50% 정도 매도를 추가적으로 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7월 7일 미국 실업률 발표되고 7월 13일 미국 인플레이션율 일주일 전 구간인데 일주일 전부터 미국 CPI 영향 강력하게 받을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알트코인은 미국 CPI 여전히 높을 것이라 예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은 7월 13일 전에 전량 매도를 하면 좋을 듯 하고요. 하지만 비트코인은 2만 달러 아래 평단이시거나 2만 달러 아래로 떨어지면 적정 비중 정도는 모아갈 만하다 생각이 듭니다.
미국 주식이나 비트코인 국제유가 상승으로 하락도 메인 이슈지만 이번 주 미국 GDP나 ISM 제조업 발표 직전이기 때문에 기관들이 리스크 줄이기 위해서 사전에 팔았다 볼 수 있습니다. 대신에 마이크 버리 하루 전 트윗을 보면 미국이 연말로 갈수록 인플레이션율 낮아지고 미국의 기준금리는 시장 예상치보다 더 낮게 나올 가능성 존재를 한다 개인 트윗을 했고요. 마이크 버리는 2008년 금융위기 정확하게 맞춰서 빅쇼트로 유명해진 투자자죠. 시장 하락에 베팅을 하는 분인데 최근 미국 내 대형마트 재고량 상승으로 인해서 연말로 갈수록 미국 물가 낮아질 가능성 존재하고, 그러면 연말에는 미국 인플레이션율 압박은 낮아지면서 연준의 금리 상승, 양적 긴축폭은 작아진다 트윗을 했습니다. 미국 주식이나 코인 거의 바닥이니까 저점에서 매수해 나가라, 매수 시작해라 이야기하는 거죠. 연준이 연말까지 기준금리 3%에서 3.5% 인상 예고를 했었는데 10년물 국채금리 보면 3.1%로 3.5% 연준이 예상한 최고치보다는 낮은 수준이고요. 3.4%까지 크게 상승했던 10년물 국채금리가 다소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게 마이클 버리 이야기처럼 연말로 갈수록 미국이 3.5%까지 금리 올리기는 매우 어렵다 하는 거고요. 그리고 6월 29일 미국 GDP 발표와 함께 파월 의장 연설 지난주 두 번에 이어서 또 나오고요. 파월 의장 연설 최근 분위기가 갈수록 시장 친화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연준이 양적 긴축 축소할 수 있다면서 외부하고 인터뷰할 때마다 립 서비스를 많이 하고 있고요. 미국 주식 코인 하락도 많이 했고 7월 13일 바이든 사우디 방문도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빅테크 실적 본격 발표되는 7월 3주차 직전까지는 주식시장이나 코인 분위기가 다소 호전이 될 것이다 생각이 들고요. 대신에 하나 더 염두에 두셔야 될 것은 2018년 11월 양적 긴축 이후 비트코인 움직임을 보시면 장기 횡보 후에 4,000달러 저항선이 뚫히고 그 다음 폭락 후 최근 일주일 전처럼 반등 오는 모습이 매우 유사하다 볼 수 있고요. 비트코인 주봉상의 차트입니다. 위에 있는 업비트 차트가 최근 비트코인 움직임이고요. 2018년에도 꼬시기로 주봉상 살짝 양봉 전환했다가 그 다음 주 2주간 연속으로 추가 하락을 더했습니다. 지난주 비트코인 폭락한 17,500달러가 찐바닥이 아니라면 바닥이 한 번 더 남았고 비트코인 2만 달러 매물대 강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비트코인 17,500달러 지난주 저점이 뚫히면 14,000달러까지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존재를 하고요. 여기 이번 주 주봉이 쭉 하락으로 내려오면서 지난주 17,500달러 부근까지 하락을 하면 코인 전량 매도를 하고 그 다음 완전한 저점을 다시 찾아야 될 듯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